한국에 사는 외국인들이 경험한 가장 신기하고 독특한 한국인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이 영상은 한국 친구들이 대화할 때 습관처럼 내뱉는 몰라부터 시작해 웃을 때 박수를 치는 행동, 모든 안부에 밥 먹었니? 를 묻는 문화, 심지어 카페에서 휴대폰으로 자리 맡기가 가능한 뛰어난 치안까지 한국인이라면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국룰 같은 특징들에 대한 외국인들의 솔직하고 놀라운 반응을 담고 있습니다. 왜 한국인들은 이런 습관을 갖게 되었는지 외국인들의 신선한 시각으로 한국의 문화적 특징들을 재발견하는 짧고 흥미로운 영상입니다. 일. 몰라를 먼저 붙이는 겸손함. 외국인들은 식당에서 메뉴를 고르거나 질문을 받을 때 한국 친구들이 몰라 뭐 먹을래? 처럼 대답이나 의견 앞에 습관적으로 몰라를 붙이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이는 자신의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지 않으려는 겸손의 표현이거나 혹은 혹시 잘못된 정보를 줄까봐 미리 양해를 구하는 신중함의 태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이. 모든 식사의 중심 김치. 한국인이 김치볶음밥을 먹으면서도 김치찌개와 배추김치를 함께 먹는 것을 보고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김치는 단순한 반찬을 넘어 밥상에 없으면 왠지 모르게 허전하고 제대로 된 식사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한국 문화의 상징이라고 이해했습니다. 삼. 대화 시작 필러 아니. 특별히 상대방의 말에 반대하거나 부정할 이유가 없는데도 대화를 시작하거나 전환할 때 아니 근데 와 같이 아니를 먼저 내뱉는 습관이 흥미롭다고 했습니다. 이는 의미 없이 입에 붙은 자동적인 표현인 경우가 많다고 분석했습니다. 사. 웃음의 강도를 높이는 박수. 크게 재밌거나 즐거워서 웃을 때 한국인들은 습관적으로 손뼉을 치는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 외국인들은 이것이 단순히 웃는 것을 넘어 즐거움을 좀 더 역동적으로 표현하고 만끽하는 방식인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오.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는 밥 먹었니? 한국에서는 안부 인사로 밥 먹었어 를 흔하게 사용하는데 이는 외국인들에게 가장 신기한 특징 중 하나였습니다. 잘 지내? 보다 더 자주 쓰이는 이 인사에는 상대방의 건강과 안녕을 염려하는 한국 특유의 애정과 관심이 담겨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육. 물건으로 자리 표시, 안전한 치안. 카페나 독서실 등 공공장소에서 휴대폰, 지갑, 노트북 같은 귀중품을 테이블 위에 그대로 두고 잠시 자리를 비우는 모습에 매우 놀랐습니다. 이는 한국의 높은 치안 수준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며 물건을 두는 행위가 곧 이 자리는 임자가 있다는 자리 예약 표시의 역할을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칠. 한국어의 유연하고 풍부한 표현력. 우산 좀 쓰고 다녀라와 같이 일상적이고 자연스러운 한국어 표현을 영어로 직역할 경우 매우 어색해지는 예시를 들며 한국어가 영어보다 더 유연하고 맥락을 중시하는 표현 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팔. 편안함을 위한 좌식 및 착석 방식. 한국인들이 의자에 앉을 때 때로는 등받이가 너무 높아 불편한 경우 아예 몸을 돌려 등받이에 기대어 앉거나 바닥에 앉는 것을 선호하는 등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하는 독특한 착석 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